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아침 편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주님으로부터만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을 함께 소리내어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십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열왕기상 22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솔로몬의 배들은 안전하게 돌아왔습니다. 여호사밧의 배들은 결국 금맥의 땅 오빌에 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소원이 좌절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통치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은 양쪽 모두에 대해서 선하고 지혜롭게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일시적인 축복을 받을 때뿐 아니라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한 배들을 인해서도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보다 더 성공한 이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무언가 상실했을 때도 마치 나만 특별한 시련을 당한다고 원망하지도 마십시오. 여호사밧처럼 비록 계획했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낙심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여전히 성공했을 때이든 실패했을 때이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소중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여호사밧이 왜 이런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 그 내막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이 내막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겪는 많은 고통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런 낭패를 당한 까닭은 그의 심히 죄악된 가정과 교제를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즉 죄인들과 교제를 나누었던 것입니다. 역대하 20장 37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징계는 여호사밧을 영원히 멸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여호사밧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앞서 받은 그 징계 덕분에 여호사밧은 아하시야의 요청을 거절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사밧이 겪은 이 고통의 체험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당한 이 어려운 징계의 고통은 바로 불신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많은 날 중에 하루가 아닙니다. 오늘 가장 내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하루입니다. 그러므로 어찌 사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주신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된 이 교훈, 불신자들과는 멍에를 같이 하지 아니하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백성으로 그에게 영화로운 제물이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달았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고 체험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